이야, 마늘 지금 한번 털어보는데, 오, 좋습니다. <laughs> 야, 밑에 뿌리까지 그냥 싹 이렇게 털어줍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아, 오늘 저희 마늘 캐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거 이제 홍산마늘, 홍산마늘 캐고 있습니다. 아이고, 올해 작황이 뭐 그냥 평균 정도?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뭐 지금 털털이로 털었거든요. 쑥쑥 잘 뽑혀 올라옵니다. 와, 뿌리 보세요. 와, 수염, 수염 같습니다. 아, 굵기도 괜찮아요. 이거는 일학 한 이 지, 삼 지 정도 되겠네요. 어우. 여기도 뭐, 아, 얘는 크다. 오, 얘도 근데 일학 이 지 정도? 네. 보통 한 그 정도는 나옵니다. 지금 작은 것도 있고. 야, 뿌리 보세요. 털털이로 털었더니 뿌리가 그냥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내려가네, 진짜. 야, 하나하나 뽑을 때는 뿌리가 긴지 안 긴지 몰랐는데 뿌리가 이십 센티미터, 오, 이렇게 길어요. 한 뼘 정도 뿌리가 나옵니다. 아, 이것도 좋다. 좋은 거 많이 나왔습니다. 야, 아, 저기 위에 이제 작업할 때는 저기는 다 손으로 뽑았거든요. 두둑 크기도 그때 관리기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이게 일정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기계를 안 하고 다 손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비닐 뺏기는데, 야, 풀이 너무 나가지고 비닐 뺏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기는 뭐 털털이로 이렇게 타타타타 털어주니까 이 비닐도 그냥 그대로 뽑혀 나오고요. 어, 이게 그냥 마늘만 쑥쑥 뽑으면 됩니다. 이렇게. 아, 너무 일이 편해요. 야, 일손이 많이 줄었어요. 저기 위에 할 때는 하나하나 뽑아 가지고 놓고 이러냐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지금은 뽑아 가지고 바로, 어, 자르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력이 지금 다섯 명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 평수가 한 이백 평, 삼백 평 정도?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고랑. 씨앗이 그때 한 백 킬로그램? 예, 백 킬로그램 이상 들어갔어요, 여기가. 올해 저희가, 어, 이 털털이 기계를 샀습니다. <laughs> 마늘 캐는 기계. 어, 이게 땅속 작물 수확기인데, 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써보니까 어, 너무 좋아요. 작업하는 것도 너무 좋고, 대신 땅속 작물 수확기, 예, 대신 거를 샀습니다. 폭이 백오십 센티미터. 그래가지고 저희가 여기 보면은 두둑 이렇게 만드는 폭 있죠? 이 두둑 사이즈에 딱 맞게 요걸 지금 다 훑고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폭이 나오니까 충분하게 훑고 지나갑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야, 역시 기계 이거 돈 주고 왜 사나 이게, 아, 이해가 안 가는데, 예전에는 아, 그냥 손으로 해야지 이랬었는데 역시 기계를 사가지고 써보니까 아, 기계가 있어야 됩니다. 일손도 좀 많이 줄어듭니다. 지난번에는 저 위에 수확하는 데만 뽑아가지고 하는데 근데 시간이 또 꽤 오래 걸리고 또 다시 자르고 막 이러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랬는데, 아, 지금은 지금 뽑아내고 뭐 정리하고 그렇게만 지금 하는데 일손도 줄어들고 또 작업의 노동 강도도 많이 줄어듭니다. 하나하나 이제 뽑는 것보다도 이렇게 땅이 마늘에 땅에 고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뽑아 올리는 것보다도 그냥 슉슉슉 그냥, 어, 뽑아내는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일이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여기는 <laughs> 재작년에 그 주아마늘을 심어놨던 곳이거든요. 저희가 심어놓고는 와, 이거를 캘 수가 없었어요. 너무 또 시간도 바쁘고 풀 받치고 그리고 뭐 어떻게 캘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치를 해놨었거든요. 이 년 동안 얘가 그냥 큰 겁니다. 땅속에다 그냥 컸는데, 야, 또야 마늘이 이렇게 컸습니다.
주아 마늘. 여기 통통한 게 살이 많이 쪘어요. 이 년, 이 년 된 애들이. 작년엔 제대로 못 컸다가 올해 많이 컸네요. 야, 좋다. 요거, 요거는 이제 쪼기, 쪼기 분화가 안 된 녀석들. 이제 마늘 씨를 어, 하려고 제가 그 주아 씨를 받아가지고 그때 심어 놨었는데, 아, 이게 진짜 캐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캤거든요. 오, 많이 나왔네. 크죠? 오, 이만해요, 이만. 아, 이게 땅속 작물 수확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골라서 가져가기만 하면 됩니다. 야, 올해 이거 갖고 씨하면 딱 좋습니다. 아, 이게 씨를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어, 기존에 쓰던 마늘을 계속해서, 어, 또 심다 보면은 이 병충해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주아를 재배를 하고 키우면은 그게 이제 또 나중에 병에도 강하고, 네, 구가 커지는 그, 그런 것도 나옵니다. 야, 좋다. 야, 이거 이 년 키운 거거든요. 거의 방치 상태에서 이 년 컸습니다. 야, 이거 죽기만 하면 됩니다. 야, 진짜 수확기 있으니까 너무 좋네. 이렇게 술술 이제 끄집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야, 이게 지난번에는 이만큼 호미질을 하다가 저기 한 십 미터? 십 미터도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하면서 그냥 냅둬 버렸거든요. 이거 있으니까 그냥 긁어가니까 그냥, 아, 마늘이 수확이 다 됩니다. 야, 최고인데? 얘는 냅뒀더니 또 주아가 또, 또 주아가 생겼어. 야, 최고야, 최고. 이거는 밟혔네. 아, 이런 거 어쩔 수 없고. 아, 좋습니다. 음. 처음에는, 첫 해는 요거보다 더 작게 나오더라고요. 막 잘못 관리가 좀 안 된 녀석들은. 이렇게 선별이 한 이 년 동안 냅두면은 얘네는 진짜 뭐 거의 손도 안 댔어요. 냅둬버리고 그냥 풀 한번 매주고 그냥 냅둬버리고 뭐 이랬거든요. 야, 이 땅, 땅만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가만히 냅둬도 좀 구가 좀 큰 녀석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우, 많이 나와요. 와, 이거 보이죠? <laughs> 여기도 크다. 야, 예쁘다. 이런 거는 이제 육쪽은 안 돼도 외톨마리, 외톨인데도 크잖아요. 이런 거 내년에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요런 거 바로 갖다 심어도 됩니다. 아, 좋다. 아, 이거 이 년 키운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땅 임대료는 나오네. <laughs> 아이고.
아, 이게 지난번에 풀이 많아가지고 이 풀까지 다 캘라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땅속 작물 수확기 대단합니다. 그거 가지고 확 긁어버리니까 뭐 풀도 다 그냥 쓰러지고 다 나오네요, 밖으로. 아, 최고예요, 최고. 어, 요번에 이 기계 산 거는 정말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이제 한번 써봤는데 앞으로 더 쓰면서 내구성이 어떤지 또 좀 더 지켜보고 또 나중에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예, 마늘 양은 이제 얼마 안 되고 이래가지고 다 털었어요. 아, 이제 저도 본격적으로 마늘을 뽑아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저는 운반하랍니다. 아이고, 마늘 수확하는 날, 야, 재밌습니다. 어, 돈을 버는지 안 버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아, 재미가 있어요. 기쁩니다. 예. 아이고, 오늘은 기계로 이렇게 툴툴 터니까 어휴, 마늘 뽑기도 쉽고요. 좋습니다. 어. 한 손으로도 쉽게 쑥쑥 뽑힙니다. 아유, 지난번에는 애를 먹어가지고 아, 추워요. 음, 최고인데? 난 또 운반조야. <laughs> 운반이 되게 힘든데. 제일 힘들어. 운반조.